안녕하세요. 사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 분이고요. 콜 대기 중에 있습니다. 마곡 쪽에서 목동, 뭐 상암동, 삥바리 콜 위주로 뜨네요. 한 만 육천 원 정도 보이네요. 네, 첫 번째 콜 열 시에 잡았네요. 아, 맨날 마음 같아서 그냥 가리지 말고 무조건 타자 그러는데 첫 콜 출발하기가 가장 어렵네요. 고단가 위주로 타려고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아, 좀 방법을 강구해서 그냥 무조건 첫 콜은 일단 나가는데 의의를 두도록 해야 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콜 착지 엄청 안 좋은 거 잡았네요. 어, 여기 구호선 공항시장역에서 네, 저기 원당 가는 거 잡았습니다. 검단 신도시 영상 이어갈게요. 네, 현재 시각 열 시 오십 분이고요. 아, 시작, 시작이 너무 늦어가지고 여기는 검단 신도시에 위치한 호반 서밋입니다. 검단 신도시가 아직 다 조성이 좀 덜 된 편이라 상가들도 그래서 콜이 원래 좀 안 뜨고요. 원래 신도시들 조성이 되면 웬만큼 다 인프라들이 구축돼야지 콜들이 좀 뜨잖아요. 네, 어, 현재 콜은 아예 없고 여기서 김포가 좀 가깝습니다. 김포 쪽으로 이동하면서 어, 김포도 콜 없기는 마찬가지인데 풍무동이나 풍무역, 사우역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상황 지켜볼게요. 네. 네, 두 번째 콜 검단 신도시하고 붙어있는 원당에서 어, 구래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어, 티맵으로 잡았고요. 이십삼 케이인 것 같아요. 아마 만 구천 원 정도 실수령액 되겠죠. 그냥 죽느니 이제 무조건 타겠습니다. 뭐 고른다고 고르나 한 시간에 두 개 타나 비슷한 것 같아요. 구래동 그렇게 뭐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고 한 이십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운행 완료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좀 싸늘하네요. 장갑을 안 끼고 나와서 네, 좀 싸늘합니다. 네, 세 번째 콜 이거 잡았습니다. 구래동에서 어, 동패동 운정신도시 가는 거고요. 어, 이만 삼천이백 포인트. 네, 이거 하고 영상 또 이어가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무조건 클릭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건가? 네, 현재 시각 열두 시 사십칠 분이고요. 전 현재 운정신도시 이편한 세상 운정 어반프라임 어, 운정신도시 남쪽에 있고요. 어, 야당역 쪽으로 가면서 콜 한번 재봐야 되나? 어, 좀 이동하면서 콜 상황 볼게요.
네, 네 번째 콜 이거 잡았습니다. 대화동에서 군포시 당동 쌍용 아파트인데요. 어, 어딘지 확실히 위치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영, 어, 운행 완료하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각 세 시 오십칠 분이고요. 여긴 지금 안양 평, 평촌역 근방입니다. 아, 콜이 복귀 콜 하나만 떠줬으면 좋겠는데 아까 목동께 그냥 순삭으로 없어졌고요. 아, 떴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자.
강서구 구 호선 공항시장역에서 잡았고요. 착지 엄청 안 좋은 검단 신도시로 들어갑니다. 검단 신도시에 늦게 들어가시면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요. 빠르게 풍무역 쪽으로 나와서 택트를 하실 건지 아니면 바로 검단 신도시 대로변에서 택트를 하실 건지 결정하셔야 하는데요. 택트를 하실 때는 이런 대로변에서 택시들을 눈 빠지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웬만한 서울 택시들은 빠방 먼저 해주거든요. 그러면 타시면 되고요. 평일날 때는 콜 잡아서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저녁 늦게는 말이죠. 주말 때는 여기가 신규로 들어가는 입주 아파트라서 새벽이나 저녁 늦게도 나오는 콜들이 꽤 있습니다. 주말은 약간 존버, 평일은 무조건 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콜은 원당에서 구래역, 구래역 가는 콜이었었고요. 이때 시간이 약 열두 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구래역 도착하니까 주변의 기사님들은 약 칠십 분 정도 로지 기준으로 계셨었고요. 삥바리 콜 간혹 뜨는 상황이었고 어쩌다가 서울 콜 뜨면 순삭입니다. 거의 뭐 봄과 동시에 없어져서 잡기 정말 힘들어요. 네, 다음 콜은 구래에서 운정신도시 들어가는 콜이었었고요. 일산 역시도 마찬가지인데 대부분 열두 시 넘어가면 야당이나 이쪽에서 파주로 들어가는 삥바리 콜 뜨고요. 아니면 대화나 주엽 쪽으로 들어가는 삥바리 콜들도 뜹니다. 마지막 콜 잡았던 게 여기 일산 서구 대화동에서 군포 들어가는 콜 잡았었고요. 그때 시간이 약 세 시 정도 됐었는데 어, 시간은 사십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어, 군포 안양에서 한 시간 좀 넘게 죽고 복귀했었네요.